햄버거가 먹고 싶었는데 햄버거 대신에 차라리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고 흰여울마을 갈 거예요. 맛있겠다. 여러분, 일요일 흰여울 마을을 걷고 있어요. 사람이 뜨문뜨문 있는데 날씨 좀 좋고 <laughs> 좋다. 여기 너무 좋다. 분위기 있고. 여러분, <laughs> 부산 여자. 땀이 <laughs> 날씨가 좋고 선크림 왜 안 바르고 나왔는지 참. 잠시 쉬어가기. 지금 해안 산책로를 걷고 있는데 저번에는 저 윗길로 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뭔가 계단이 두려워가지고 <laughs> 그냥 걷고 있는데 그래도 좋아요. 근데 좀 땀난다. 지금 덥다. 더워요. 너무 더워. 홍주 돼가죠. 출렁다리. 오, 무서워. 다시 내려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태종대까지 가려다가 너무 이거는 저 무리라 가지고, 왜냐면 오르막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해안도로를 걸었는데 끝끝내 오르막길이 나오더라고요. 왜냐면은 조개구이라도 먹을 그 목적이 있으면 제가 가겠지만 솔직히 태종대 가봤자 조개구이도 못 먹고 멍게 해삼 이런 거 다 못 먹잖아요. 그래서 거기까지 안 갔어요. 잘 어울리죠? 봉스타일이라고 하단에 내돈내산입니다. 습해서 땀이 진짜 많이 나요. 이거 낫네. <laughs> 가볍게 산책하려고 했는데 이거 절대 가벼운 거 아니에요. 살 빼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약간 좀 하향세를 이루고 있어요. 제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는 그 진단도 받아가지고, 근데 대신에 약 먹을 정도는 아니라고 했어요. 왜냐면은 발견된 지 얼마 안 됐, 그러니까 그 저하 기능이 된 지 얼마 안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 먹을 정도는 아니고 제 몸에서 지금 그거를 이제 저하가 되면은 사람 몸 스스로가 그걸 회복하려고 하는데 그런 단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면역력을 키우는 거와 그리고 이제 그렇게 그 간헐적 단식 위주로 하고 빨리 발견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멀티비타민 챙겨 먹고 있고요. 그리고 루테인, 제가 이제 컴퓨터 앞에서 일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루테인 챙겨 먹고, 그리고 혈행 개선제를 챙겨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그거를 먹고 있어요. 건강이 우선입니다. 운동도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그래도 이제 그 면역력 때문에, 갑상선 기능이 제가 지금 저하가 됐으니까 요오드랑 셀레니움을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멀티비타민 먹고 있고. 네, 맞아요. 근데 지금 바람 분다. 와, 바닷바람. 아, 너무, 아, 진짜 이거 약간 천국이다, 이게. 이게 천국이다, 진짜. 바다 보이세요? 여러분? 커피 먹고 싶다. 아니, 제가 원래 오늘 되게 햄버거를 먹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먹을까 말까 고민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 파리바게뜨에서 그 햄버거 조그만 거 팔더라고요. 그걸로 대신 먹었어요. 아, 떡볶이 먹고 싶다. 떡볶이 진짜 제일 위험한 음식 아시죠? 겨우 뺐는데 떡볶이 먹을 수 없어. 밥을 먹어야 돼. 여기 포토존인데 누가 찍어준 사람 없다. 여기가 포토존인 것 같은데 찍어준 사람이 없네요. 그렇지만 홍주는 외롭지 않다. <laughs> 가자! 천명 가자! 그래도 영상을 많이 보러 와주시더라고요. 그거에 만족합니다, 퐁듀는. 한 볼매면 한 어느 쯤에 약간 빠져드나요? 한 퐁듀는 몇 번을 봐야지 그래도 약간 좀 스며들까? <laughs> 알줄은 봐요. 오래 보아야 이쁘다. 자세히 보아야 이쁘다. 너도 그렇다. 이런 건가요? 커피 한 잔 할래요? 네. 너무 맛있다. 이게 행복이지 뭐가 있어요? 어? 뭐가 진하다. 맛있어. 행복하다 이게. 좀 걷다가 에어컨 바람도 있고 너무 근데 좀 더 컸으면 좋겠다. 뭐 먹지? 행복한 고민 뭐 먹지? 나도 닭갈비 먹을까? 1인분 하나? 그럼 좀 굽네 이런 거 괜찮잖아요. 치밥, 굽네 치밥. 그게 너무 많나? 과하나? 과하나? 과해요? 떡을 빼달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쵸? 떡을 빼달라고 할 수 없잖아요. 이런 거 보면 그냥 막 자꾸 손이 약간 이게 애정결핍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게 보면 막 뜯고 이렇게 하는 게. 제가 너무 힘들어가 초점이 없어요. 지금 눈이 초점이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퐁아퐁아. 치밥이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서울에서는 아마 오빠닭일 거예요. 5분에 빠진 닭인데 부산에서는 오꾸닭으로 불리거든요. 밥은 요거 공고문 현미밥으로 할 겁니다. 한 공기 다 먹을 겁니다. 벌써 입맛 다시는데. 치킨은 뼈예요. 순살도 맛있긴 하지만 뼈가 맛있기 때문에. 막 구운 치킨 브랜드가 되게 많잖아요. 뭐 지코바도 있고 그리고 굽네도 있고. 근데 오늘은 이렇게 시켜 먹어봤어요. 이거 되게 친구가 추천해줘가지고. 그런데 아, 맛있겠다. 맛있다. 저는 이렇게 뜯는 부분, 갈비 부분도 좋더라고요. 오메 맛있는 거. 와, 살 봐 이거. 진짜. 맛있다. 닭다리 한번 뜯어볼까요? 맛있다. 와, 대박. 뼈긴 한데 그래도 되게 크다. 하모니카요? 레드 로스트라고, 네, 그거 시켰어요. 목이 없네. 목 부위가 없네. 저 목 좋아하거든요. 목이 진짜 없네. 목. 저 목 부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매운맛이 딱 때리진 않아요. 근데 이게 서서히 매워. 지코바는 다 이제 짜잔하게 다 토막을 내놔서 양념이 이렇게 탁탁 배어있다면은 이거는 살이 되게 커요. 둥둥 큰데 약간 좀 살짝 달라. 치킨은 살안 쪄요. 내가 살쪄요. 뭐 먹었다 배부르지? 물이 델스. 여러분, 더 이상 물이네요. 이거 내일 먹어야지. 내일 먹어야 되나? 언젠간 먹겠죠? 안 보이시나? 오늘 저녁 치킨 어때요? 치킨 한 조각 할래요? 안녕히 계세요.